선포합니다. 시작. 나는 세계적인 리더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세상의 소금이다. 나는 하나님과 친해졌다. 나는 빛의 자녀이고 어둠의 자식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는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께로 다시 태어난 사람으로 마귀가 나를 만지도 못한다. 아멘. 성경책 손에 들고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어, 시작. 이것은 나의 성경책입니다. 이 성경에서 할 수 있다는 것을 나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데 이 말씀을 마음속에 받아들여 꼭 변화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어, 오늘 영혼몸 세 번째 시간 이거를 마무리를 지으려고 그래요. 어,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이렇게 우리가 강조를 하냐면 그거 아세요, 여러분? 왕자는 있잖아요. 왕자는 자기의 정체성이 왕자라는 걸 아는 순간 왕자답게 행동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자기가 거지라고 생각하면 거지처럼 행동하는 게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나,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분명히 아느냐 모르느냐가 이게 완전히 판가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이 정말 선한 행실을 하고 착한 행동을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런 모든 걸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기 때문에 능히 할 수 있는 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알아야 한다는 거야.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아까 다 말했지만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죽으셨잖아요. 근데 그 다 이루었다는 게 어떤 걸 다 이루었다고 생각하세요? 그 마지막 말을 예수님이 빈말을 하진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어떤 걸 다 이루었다고 얘기를 하신 거였을까? 그 교회에서 제가 어릴 때부터 들었던 건 뭐냐면 죄사함 있죠. 죄를 용서하신 거. 그것까지만 다 이룬 걸로 배웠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아니야. 알고 보니까 아니야. 성경에 보니까 신약에 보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받게 되는 것이 어마무시하다는 거예요. 이게 어떤 원리냐? 우리 한번 볼게요. 예. 어, 저번 주에 했던, 아, 저저번 주에 했던 말씀이 이건데 그 뒤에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고린도전서 시작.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예수님과 합해진 거죠. 근데 분명히 성경에 뭐라 나와 있냐면 예수님과 합한 자는 한 영이 됐다고 나와요. 이건 무슨 말이냐? 성령님과 내 영이 같은 영이 됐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시면서 내 영은 성령님과 똑같이 됐다는 거야. 그러면 성령님께, 성령님이 갖고 있는 것이 우리도 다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거를 구체적으로 뭐 지혜, 뭐 이렇게 꾸준히 얘기 안 해도 그것이 다 나한테 와 있다고 보면 된다는 거예요. 저 말씀 한 구절로. 그거를 알고 계셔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앞에 볼게요. 빌레몬서 한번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는 너의 믿음의 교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 안에 있는 모든 선한 것을 인식함으로 인하여 효과가 있게 하려 함이라. 이거 예전에 했던 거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이 말씀을 우리가 했었는데, 음, 이게 그때 저기 뭐야, 윤영자매님한테 내가 부, 양해를 구하고, 어, 그 사례를, 똥멍충이 사례를, <laughs> 어, 간증을 내가 대신 해줬어요. <laughs> 근데, 음, 이게 어떤 의미냐? 우리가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영 안에 있는 그것들이 육으로 보이는 세계로 표출되는 거를 우리가 다 원하는데 그게 효과가 있다는 거가 그 말이에요. 마지막에 효과가 있게 하려 함이라. 이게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역사하기 시작한다. 열매 맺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내 삶에 실질적으로 보이는 역사로 보이기 시작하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두 가지를 해야 된다 그랬어. 첫 번째는 뭐냐? 믿음의 교제가 있어야 한다 그랬어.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네 안에 있는 모든 선한 것들을 인식해야 한다 그랬어. 요 두 가지가 돼야 역사하기 시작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믿음의 교제는 뭐냐? 이제 그렇게 얘기했어요. 뭐라 그랬냐면 우리가 여러 가지 교제를 가져요. 인맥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거기에서 이제 어떤 교제가 믿음의 교제냐? 내 안에 있는 선한 것들을 일깨워주는 교제가 믿음의 교제라 그랬어요. 나도 몰랐던 하나님이 내 안에 심어놓으신 것, 그거를 일깨워줄 수 있는, 일깨워주는 그런 교제, 그것이 믿음의 교제라 그랬어. 그래서 내 주변에 믿음의 교제가 얼마나 있는지 퍼센테이지를 보세요. 이렇게 한번 물어봤어. 제일 좋은 건 뭐냐? 내 배우자가 이런 믿음의 교제를 해주면 너무 감사한 일이죠. 가까이에서 이런 걸 계속적으로 옆에서 일깨워주는 거는 최고의 선물인 거예요. 근데 이게 없더라도 괜찮아요. 성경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요한일서에 요한이, 사도 요한이 이 성경 말씀을 쓴 이유는 뭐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사귐이 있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했어. 다시 말해서 뭐냐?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뭐가 또 원처가 되냐? 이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교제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신 좋은 것들이 무엇인지를 일깨워진다는 거예요. 그것을 제일 먼저로 갖고 있어야 한다는 거야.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 교제를 충실하게 하잖아요. 이 말씀을 막 보면서 하나님이 도대체 나한테 주신 게 뭔지를 계속적으로 알아가잖아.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가 있잖아요. 근데 그때 예수님이 우리 안에 심어놓으신 그 모든 선한 것들을 인식하게 된다는 거야. 인식한다는 게 뭐라 그랬어요? 알아차리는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그 사례가 뭐라 그랬냐면 야곱이 야곱이 라반 집에, 삼촌 라반 집으로 도망갈 때 그때 사막을 건너갔잖아요. 근데 사막을 건너갈 때 밤이 되니까 잤어요. 잤는데 돌이 옆에 있어가지고 베개가 없으니까 돌베개를 하고 잤단 말이에요. 너무 무섭고 처량하고 진짜 어떻게 앞이 깜깜해. 어떻게 될지 몰라. 그 상황에서 혼자 이러고 자고 있는데 그때 꿈에 하나님이 사닥다리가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본 거예요. 야곱의 그 자는 그 위에서. 그때 야곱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이 여기 계셨는데 내가 알아차리질 못했다 이 말을 해요. 그때 그 알아차리다가 인식함, 이게 똑같은 말이라 그랬어. 이미 하나님은 계셨는데도 그때 돼서야 알아차렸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믿음의 교제를 해야지만 내 안에 있는 선한 모든 선한 것들을 알아차릴 수가 있다. 이게 너무 중요하다 그랬어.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놨는데 이 위에를 차마 지울 수가 없어서 밑에다 그렸어요. 좀 양해를 구하고. 자, 영, 혼, 육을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보세요. 영은 보이지 않는 세계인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은 참 비밀을 좋아하죠. 그래가지고 이 영 안에 온갖 좋은 보화들을 다 심어 놓으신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순간. 그러면 그것이 육으로 드러나길 원하잖아. 육이 뭐예요? 육은 몸이잖아. 몸은 보이죠. 다시 말해서 보이는 세계라는 거예요. 아까 효과가 있게 하려고 했던 것처럼 여기에 열매를 맺게끔 하는 그 통로가 필요한데 그 통로가 뭐냐? 혼이라는 거야. 근데 이 혼이 어떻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영에 부요도 있고 지혜도 있고 다 있어요. 하나님이 좋은 걸 다 주셨어. 근데 이 혼에서 내 생각으로 자꾸 말씀하고 반대되는 말을 하거나 생각을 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막혀가지고 안 나와.
이해되십니까? 여기가 말씀으로 가득 차 있느냐 아니면 세상 가치관, 부모한테 들었던 말, 친구들이 너에 대해서 판단하는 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우리가 자라면서 계속 들었던 말들, 그게 난 줄 알아. 근데 그게 세상 가치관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하고 말씀하고 대치돼 버려. 근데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이 혼에다가 말씀을 가득 채워 넣을 건지 아니면 세상 가치관으로 그대로 냅둘 건지. 거기에 따라서 보이는 세계에 나타나느냐 안 나타나느냐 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중요한 사례가 뭐였냐면 우리 윤영 자매가 자기도 생각할 때 또 남이 또 생각할 것 같은 게 자기는 멍청하다 이거였잖아요. 근데 이거를 세상 가치관을 버리고 윤영 자매가 의지적으로 입을 열어 뭐라 그랬어요? 나는 지혜가 있습니다. 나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넘쳐납니다. 보이지 않지만. <laughs> 지금 당장 보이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 여전히 모르는데 이거를 선포한 거예요. 그거를 생각을 바꾸기 시작한 거야. 그러니까 통로가 열려버린 거야. 그래서 올 A가 된 거예요. <laughs> 아, 너무 좋네. <laughs> 살아있는 간증이 있어가지고. 알겠습니까? 자랑스러운 누나. <laughs> 자랑스러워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야. 이 중간에 혼을 어떻게 내가 위치를 정하는 거는 나의 선택인 거야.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았어. 우리가 선택하게끔 했어요. 생명의 말씀이 있고 죽음이 있는데 너가 생명을 선택할 건지 죽음을 선택할 건지 네가 선택하라 그랬어. 신명기에 선택을 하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말씀에서 그렇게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보시는 거를 그대로 보기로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참 훌륭한 배우자예요. 부탁도 안 했는데. <laughs> 알아서. 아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자, 그렇게 됩니다. 자, 넘어가 주세요. 예. 오늘 유 목사님이 평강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어, 그 유 목사님이 말씀하신 거에 조금 더 내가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뭐냐면 같이 살다 보니까 유 목사님이 점점 F가 되는 것 같고 나는 T가 되는 것 같아. <laughs> 그냥 자꾸 평강을 아주 그냥 그런 느낌 <laughs> 이렇게 계속 얘기하더라고. <laughs> 평안한 느낌, 아늑함, <laughs> 평안함. 근데 그거가 와요. 따라오는 거가 맞아요. 근데 제일 먼저는 뭐냐? 이 말씀대로 해야 돼요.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고린도 골로새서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하나님은 더 적극적으로 말씀하세요. 뭐라 그러냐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는 거예요. 주장하게 하라는 거는 다시 말해서 뭐냐면 네 마음을 다스리게 하라는 거예요. 평강이 그냥 자연스럽게 오도록 기다리고 있지 말고 너가 적극적으로 주장하게 하라는 거예요. 살면서 평강을 뺏길 만한 일은 부지기수예요. 나는 항상 그 얘기해. 사람들한테 뭐라 하냐면 사람들이 나보고 오늘은 괜찮으세요? 무슨 일 없으셨어요? <laughs> 그럼 내가 그래요. 애 하나를 키워도 난리 난리인데 애가 열 몇 명인데 일이 없겠냐. <laughs> 아주 그냥 일이 매일같이 있어. <laughs> 매일같이 있어. 근데 그럴 때마다 평강을 뺏길 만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그럴 때마다 내가 평강을 주장하게 하는 것이 나의 몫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평강을 계속적으로 떠나지 않게 했으면 좋겠잖아. 우리가 상황이 평안해가지고 평안하면 너무 좋지만 그거는 백분의 일이야. 어쩌다 한번 걸릴까 말까요. 근데 그런 확률적인 걸로 살지 말라는 거야, 하나님은. 그냥 상황이 안 변해도 너가 평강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비법이 여기 뒤에 나와. 같이 한번, 아, 같이 안 읽어도 돼. 내가 읽어볼게요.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랬어. 감사한다는 건 뭐냐면 받은 거를 인정했을 때 감사할 수 있는 거야. 받은 게 없다고 생각하면 절대 감사 안 나와. 받은 게 있다고 생각하니까 감사를 하죠. 선물을 받을 때 감사하죠. <laughs> 아멘이래. 아멘이에요. 받으면 감사하게 돼 있어. 이거는 뭐냐면 감사하는 자가 되라는 거는 나한테 하나님이 이미 나에게 주신 것들에 대해서 감사를 미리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평강을 주장하는 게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내 평, 이 마음이 불안했던 게 바뀐다는 거예요. 평안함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그 방법을 알려주고 계세요. 이 말씀을 통해서. 자, 그래서 뒤에 봅시다. 어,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 예수님을 믿는 순간, 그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성령님이 내 영 안에 계시다 그랬죠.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내 안에 온 거예요. 능력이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런 기도 많이 해. 엘리사, 엘리야 얘기하면서 엘리야의 제자가 엘리사였잖아요. 그 엘리사가 엘리야한테 갑절의 기름 부음을 원했거든. 근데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 뭐라 하냐면 하나님, 저에게 갑절의 기름 부음을 주시옵소서. 저에게 기름 부음을 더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능력을 더 주세요. 막 이렇게 기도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구약에만 해당되는 거예요.
뭐냐? 엘리사가 갑절의 기름 부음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엘리야가 하나님의 작은 부분만 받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래. 이 당시에는 제사장, 선지자, 왕이 하나로 묶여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작은 부분만 가졌기 때문에 갑절이라는 게 필요했다는 거예요. 근데 신약에 대해서, 신약에 대해서는 다르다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거듭났을 때 어떤 은혜를 받게 됐냐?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이게 농담이 아니에요. 우리가 거듭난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충만함을 이미 받았다는 거예요. 충만함이라는 거는 부족한 게 조금이라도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예요. 국어 잘하셨네. 충만하다는 거는 가득 차 있다는 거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가득 찬 그걸 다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더 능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구, 이런 걸 구하는 게 아니야. 이미 나한테 있는 것을 감사함으로 표출시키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감사할 때 내 안에 있는 것들이 풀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감사할 때 그것이 밖으로 육으로 보이는 세계로 나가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우리 지우 이해돼요? 이해되셔? 눈은 뜨고 있는데 지금 보고 있는 건지 뭐 하는 건지. 어쨌든 어. <laughs> 보, 보충 설명. <laughs> 어, 그렇다는 거예요. 자, 넘어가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신앙생활을 하잖아요. 예수 믿고 나서 바로 총 맞아서 죽지 않잖아. 땅 해가지고 바로 천국 가면. <laughs> 근데 그게 아니라 예수 믿고 나서 신앙생활을 한단 말이에요. 이 신앙생활의 목적이 뭐냐? 거듭난 영 안에 이미 갖고 있는 것들을 물리적인 세계에 나타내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신앙생활의 목적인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나타낼 것인가? 이거를 이 말씀을 통해서 원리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역사하려면, 내 생활에 열매를 맺게 하려면 제이엑스가 뭐냐면 예수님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내 안에 있는 선한 것들을 먼저 인식하고 믿고 인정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될 때 열매로 보이게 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인정하실래요? 예수님이 나한테 그렇게 주신 것들에 대해서 인정을 어떻게 하시고 싶어요? 내가 사모님한테 잘하는 말이 있어. 이렇게 뭐 좋은 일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내가 너무 좋은 딸이어가지고. 엄마 덕분이에요. 맨날. <laughs> 뭐 하면 엄마 덕분이에요. <laughs> 그게 뭐냐? 인정한다는 거는 말로 표현해야지 인정이 되는 거야. 그거 속으로 백날 엄마 덕분이에요. 생각해도 엄마 몰라. <laughs> 말로 직접적으로 표현을 해야 아, 인정이 되는 거야. 감사함으로 표현하라는 거야. 그럴 때 이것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믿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표현을 하라는 거야. 자, 넘어가 주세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 구절을 계속적으로 잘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본받다라는 게 무슨, 본받지 말고라 그랬잖아. 본받다는 게 뭐냐면 어떤 틀에 찍혀버리는 거야. 만약에 나비 모양이다. 그러면 나비 모양 틀에 딱 찍히는 거야. 그러면 자기가 나비의 틀에 찍혔으니까 자기는 평생 나비인 줄 알고 살아. 이 세대에 그런 틀이 있다는 거야. 너는 이런 사람이야. 너는 흙수저야. 너는 멍청해. 딱 낙인을 찍어버려. 어떤 틀이 있으세요? <laughs> 틀이 있어. 근데 그거를 거절하라는 거야. 본받지 말라는 거는 뭐냐면 그 틀에 찍혀서 사는 거를 거절하라는 거야. 거절하라는 거야. 그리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어떻게 새롭게 해요? 말씀을 통해서. 말씀으로 계속적으로 이 말씀이 나입니다. 이거를 계속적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변화를 받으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변화되다라는 게 이 헬라어가 뭐냐면 변이라는 뜻이 있는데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모양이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 이 영혼몸 이 저자인 앤드류 워맥 목사님이 엄청 내향적이셨대요. 내성적인 게 이루 말할 수가 없어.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여기서 내가 지우한테 지우야 안녕 이러잖아. 그럼 지우가 여기서 내가 안녕했으니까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안녕하세요라는 말이 안 떨어져가지고 이 미터 정도 걸어간 다음에 거기 가서 안녕하세요 했대. <laughs> 그 뭔 소용이야. <laughs> 그 정도로 말을 못했다는 거야. 근데 이분이 지금 무슨 일을 하냐? 전 세계를 다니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다녀. 마이크 잡고 방송을 하고. 애벌레에서 나비처럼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야. 근데 자기는 여전히 내향적인 게 있대. 근데 하나님이 자기에 대해서 보시는 대로 자기를 보기 시작하니까 그렇게 바뀌었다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완전히 변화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세요. 아멘? 예. 이거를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내 혼을 가득 채우기를 결단을 해야 되고, 그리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인정하는 거를 내가 하기로 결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것이 너무 중요한 겁니다. 아, 난 좀 잘 전했으면 좋겠다. <laughs> 더 이렇게, 더 이렇게 팍 해가지고 그냥 들어오게 하면 좋겠는데, 이게, 음, 그래도 됐죠? 예, 아멘입니다. 아유, 감사해요. 그냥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말하는 <laughs> 그냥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 어, 근데 어쨌든 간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다는 거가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 같이 기도하는데, 주님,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좋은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를 제가 그냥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 말씀을 통하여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나의 삶 가운데 그대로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어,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그런 가치관에 그냥 찍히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는 그 모습 그대로 내가 나를 보기로 결단하였습니다. 하나님, 그것에 대해서 내가 인정하고 하나님 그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풍성한 열매로 드러나게 하실 것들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것을 아는 것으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실제적으로 하나하나 체험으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믿음의 경험이게 되어서 정말 하나님 앞에 큰 믿음으로 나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